의회 손광영 의원입니다. 존경하는 김경도 의장님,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, 본 의원은 낙동강및안동댐 상류 해적 중금속 정화를 위한 정부 조치 촉구 건의안을 발의합니다. 그 제안 이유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낙동강 상류와 안동댐 수계는 지역의 식수원일 뿐 아니라 국가 수자원의 중추입니다. 그러나 지금 이 순간에도 카드뮴, 납, 수은 등 중금속에 의해 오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특히 영풍 석포제련소 등 주요 오염원이 여전히 상류에서 오염물질을 배출하는 상황에